이천이십삼 년 심심먹방 조회수 일 위!
와.
엽기 떡볶이와 소시지 조합. 그때는 비엔나 소시지였는데 오늘은 킬바사 소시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삼.
오늘 심심해서 오는 심심먹방 이천이십삼 년 저희 심심먹방 최고 조회수를 기록한 비엔나 엽기 떡볶이 오마주 킬바사 엽기 떡볶이입니다.
와, 업그레이드 판이네.
이야.
예.
네. 저희 심심먹방이 올해 일, 이, 삼 위가 있습니다.
네.
네.
일 위 소시지 융단 폭격 엽떡,
어.
오.
이 위 더 미식 비빔면, 그리고 삼 위가 그 통스팸 틈새라면.
틈새라면.
오.
그렇게입니다.
다 약간 빨간 것들이네, 역시.
오,
그리고 약간 햄 이런 종류를 좋아하시네.
되게 자극적인 거.
어, 맞아.
음.
그렇지. 이거는 엄청 자극적입니다.
음.
완전 업그레이드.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킬바사도 이제 물에다가 이렇게 한번 삶아서 구웠습니다.
그렇지.
네.
킬바사 먹기 전에, 자르기 전에 한 입씩 먹어볼까요?
킬바사.
와.
와, 야, 이 그립감 나 왜 이렇게 익숙하냐?
헤.
에이, 야, 엄청납니다.
야, 이거 엽떡 국물에 절여져 있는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렵다, 두려워.
네. 음.
음,
음.
와, 아, 이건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와, 음, 자극적이다 엄청.
엄청 짜다, 근데. 육즙 봐.
음.
근데 육즙 장난 아니다, 그치?
음,
음.
와.
음.
음.
음, 맛있네, 간만에 먹으니까.
음.
이제 이 떡볶이와의 조합을 한번 봅시다. 사실 어울릴 것 같긴 한 게 엽떡에 원래 소시지 토핑이 있잖아요.
음.
제가 퍼드리겠습니다.
엽떡을 국자로 퍼먹는다?
아, 미쳤다. 일단 엽떡은 두 개 시켰고요.
네.
맛은 그때랑 똑같이 덜 매운맛.
어.
아, 나약해진 나 자신을 체감합니다.
오.
덜 매운맛 시켰을 때 다행이다라고 생각한.
와.
아!
어제도 엽떡 먹었어, 근데.
와.
음.
아, 어제 무슨 맛으로 먹었어?
어제 아예 제일 안 매운맛.
아, 형 와위살이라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치. 윤지한테 맞춰준 거죠.
음.
떡이랑 비엔나랑 어묵이랑 다 있습니다.
치즈까지. 자, 무 보자.
뭐 보자.
음.
어우, 쌀쌀한 날씨에 매콤한 떡볶이 좋습니다.
음.
이렇게 먹다가 이렇게 한 입.
오.
<laughs>
음.
엽떡은 진짜 안 먹다가 최근에 또 황현이가 끌렸나봐.
음.
맛있더라고.
음.
간만에 먹으니까.
이 엽떡이 조회수가 가장 많이 나왔다는 것은 엽떡은 아직 죽지 않았다는 걸 약간 방증하는 거네요.
음.
음.
요게 또 본점에서 시킨 겁니다.
음.
진짜 엽떡이란 말이야.
음.
음.
내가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에 오랜만에 여자친구랑 길거리에서 파는 떡볶이를 먹었는데, 어, 근데 이 떡볶이 이것도 맛있지만 그 길거리 떡볶이 감성 간만에 느껴보니까 좋더라고. 오뎅 국물 딱 먹으면서.
호호 불면서.
음, 달달하고 걸쭉한 소스 알지 그거.
음.
음.
어디서 드셨어요? 크리스마스.
저는 이제 크리스마스 여자친구랑 오케스트라 공연 그거
음.
음.
보고 저녁에 제가 와인바를 예약해둬가지고 거기 가서 와인 한 잔 마시면 스테이크 좀 썰었죠.
야, 오케스트라 공연에 와인바?
야.
음,
야, 완전 정석인데?
그러니까.
그렇지. 약간 좀 정석적으로 한번 해봤어요.
근데 그렇게 해야 좀 기분 나.
맞아. 원래 저랑 여자친구도 그렇고 약간 그런 것보단 삼겹살, 삼겹살 소주 한 잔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래도 크리스마스니까 오늘 삼겹살은 제끼자.
기분 한번 내려고. 그럼 스키장 가서 그 하이원 콘도에서 일 박 이 일 이분 날 가서 이제 어제 왔죠?
음.
와, 사람 진짜 많았을 것 같은데, 이 부에?
아, 근데 오히려 약간 좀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안 나고 트리도 없고 좀 실망했어, 나 하이원 리조트한테.
아, 틀이 없어?
어?
왜?
별로 안 꾸몄나 보네.
응.
원래 많이 꾸며놓나? 나 안 가봤어.
막 캐롤 막 울려 퍼지고 막 그래야 되잖아. 스키장 안에서 안 나와.
노래 안 나와, 노래?
춥기는 오지게 추워. 그 체감 영하 이십 도야.
음.
와.
크리스마스에 스키장에서 생긴 일. 썰이 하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그 시즌에는 또 이브 당일이잖아.
예.
숙소를 못 구해 원래.
그럴 것
음.
근데 그 스키 렌탈샵에서
같아.
네.
물량을 좀 빼와가지고 우리 렌트하면 거기서 숙소 빼놓은 거를 이제 예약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나봐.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걸 한 거야. 그 방이 엄청 좋은 방이야. 디럭스룸 그 침대방이야. 구하기 힘든 건데 구했더라고?
음. 음.
갔어, 렌탈샵에. 근데 이제 거기 렌탈샵에서 그 샵 알바하시는 여자분이 이제 엄청 팬이래요.
형?
삼대장?
음.
음.
그 중에서 나, 나를 좋아한대.
음.
와.
하고 막, 호호호 막 이러더라고. 그 스키 잘 타는 패션으로 다 입혀주셨어.
어.
아, 근데 여기서 좀 민망한 상황이 발생합니다.
왜?
어떤 민망한 상황.
숙소로 갔어, 다 렌탈하고.
음.
네.
근데 숙소가 다른 방인 거야. 그러니까 우리
아.
음.
grand deluxe room을 거기서 했는데 그냥 온돌방이 있는 거야.
음.
침, 침대도 없고.
응. 하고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네.
근데 이제 워낙 손님들이 많다 보니까 헷갈렸다.
음.
그래갖고 어 바꿔달라.
음.
근데 없대.
음.
안 된대.
방이 없다?
못 바꾼대.
잘못 배정한 거야?
어. 그 나머지 그 차액, 방 금액 차액이 있잖아. 그거 차액만 환불해주겠대.
응, 응.
그거 해줘야지, 당연히 그거.
그건 해줘야지.
아, 근데 이제 내 친구들이 좀 빡세단 말이야.
예.
아.
보통이 아닌 애들이랑 같이 갔어. 그러니까 걔네는 이렇게 생각한 거야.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허위 매물로 우리를 낚은 거다. 그 방을 원래 절대 못 구해.
아.
이거 중고차에서 허위 매물 있잖아. 그렇지, 낚인 거다. 이거 말이 안 된다.
아, 갔는데 다른 차 소개해주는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을 받았나 봐.
<laughs>
그리고 그 방에서 자려고 온 건데,
네.
어.
서울에서 정선까지 세 시간 걸려서 온 건데,
그렇지.
아예 달라, 방이?
그냥 침대 방인데 온돌방이라니까? 이제 그런 기회비용까지 생각하니까 너무 화가 나나 봐. 그래서 거기서 실랑이를 한 거지.
아.
아, 나는 이거 환불 받고 이거 갖다가 나는 성에 안 찬다.
아.
말이 안 된다, 이건. 어때? 누가 보면 진상일 수 있고 누가 보면 그냥 그럴 수 있다 할 수도 있는 상황이야. 그 렌탈샵 직원 알바분이 나를 안, 알아보셔서 그 팬이라니까 좀 적당히 하자.
그치.
그냥 이렇게 좋게 좋게 가자 했는데 아, 너무 완고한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좀 실랑이 막 하다가 뭐 렌탈값 좀 빼줬, 빼줬나 봐. 나는 거기 민망해서 그냥 가지도 않았어.
음.
아, 근데 너무 죄송하더라고, 거기 알바하시는 분.
아, 약간 그분들이 의도한 게 아니고 진짜 실수였으면 약간 죄송스럽긴 하네.
아, 그래서 친구들한테서 놀러 안 갈라고. 그런 쌍발이 아니 진짜 민망하더라고.
민망하지. 우리 세 시간 걸렸으면 그냥 넘어갔을 것 같아.
아 그냥 넘어가지.
그냥 넘어가지. 우리 셋이었으면 온돌 온돌 좋잖아 이러면서.
그냥 가자. 어.
또 걔네 입장에서는 일 박 이 일 놀러 오죠. 숙소 잠자리가 또 너무 많이 다르니까.
아, 그치. 그거 이 부에다가.
그 친구들 입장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가는데.
그러니까 온돌방에 이 방이었으면 아예 안 왔다 이거야
아, 근데
음, 음,
애초에.
근데 이제 형은 그 일하시는 분이 형을 알아봐서 더 심하게 느낀 거잖아.
아 맞지.
음,
렌탈 반납은 하러 갔을 거 아니야.
아 얼굴 봤지 다시. 그래갖고 그냥 아, 죄송합니다 그냥 막 이렇게 했지.
형이?
음.
음.
근데 그분도 아, 아닙니다. 저희가 이렇게 놀러 오셨는데 이런 일이 발생해서 저희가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근데 좀 둘 다 좀 찝찝하겠네, 했겠네.
찝찝하지. 아, 저 사진도 못 찍어드렸어요. 솔직히 민망해서 그거 어떻게 찍어줘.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저는 최대한 노력은 솔직히 하긴 했습니다.
그래, 그럼 됐어.
그분도 중간에서 좀 민망했을 수도 있어. 아는 유튜버라고 했는데 막 친구들이 와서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그렇지.
하나의 해프닝이 있었네요.
그렇죠.
도윤님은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어, 저는 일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일 끝나고 뭐 즐기시는 것 같던데 스토리 보니까.
연휴 삼 일 동안 일하면서 팬분들 만나고
음.
어,
일 딱 끝나고 여섯 시 반에, 여섯 시 반에 끝났어, 마지막. 어제.
어제야?
저녁 시간이잖아. 그 안에 크리스마스 짧게 즐겼지.
음.
식당 가서 코스 요리 딱 먹고
식당.
어, 할 거, 할 거 했네 그래도.
스티커 사진 찍고 방탈출하고
음, 와,
와, 크리스마스 방탈출.
아주 흡족했습니다.
알차게 즐겼네, 알차게.
알차게 즐겼지. 일도 하고 놀고. 아, 근데 우리 사무실 너무 춥다.
그러니까 야, 여기 볼륨 끄고 가면 그냥 지옥이다, 지옥이야.
완 십 도더라고, 십 도?
주말에 보일러 끄고 하니까 이 건물이 좀 오래된 건물이라 그리고 이 단열이 잘 안 돼요. 창문 틈으로 히- 찬바람도 꽤 많이 들어오는 것 같고. 나는 이게 둘이 계속 춥다 하잖아.
어.
솔직히 살짝 공감 안 됐어. 그렇게 춥진 않았어. 나 오늘 날씨도 그렇게 추운 편이 아니라서.
아니, 나 손발이 너무 시려.
음.
어, 너 손 따뜻하다.
나 손 엄청 따뜻해.
여자친구가 좋아하겠네.
어, 데운 족발 같아.
나 오히려 몸이 차가워. 배 같은 데 있지.
따뜻한데?
아, 그렇네.
개 따뜻한데?
네 손이 개 차갑네.
그치? 나는 수족냉증 있어.
좀 대고 있을래?
얘 완전 따뜻해.
아니면 바지 안에 집어넣어 볼래?
아.
그러면서 이어지는 크리스마스 특집, 우리 형의 미디어 비평.
와, 그 와중에 또 봤어?
명작 클래식 크리스마스 무비 로맨틱 홀리데이.
아, 로맨틱 홀리데이!
굉장히 몽글몽글하면서 약간 사람 냄새.
어, 휴머니즘?
훈훈한.
그냥 전형적인 그 어떤 로맨틱 그런 영화긴 한데, 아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어떤 생각이요?
이 크리스마스에 지금 내가 어, 내 사랑하는 와이프랑 같이 엽떡 먹으면서 이걸 보고 있다는 것이 행복이다.
네.
사람 뭐 어떤 사람이냐에 관계없이 그 함께할 수 있는 사람, 같이 보내는 그 크리스마스, 그게 행복이구나.
그렇죠. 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 아무래도 그 솔로 크리스마스 보내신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아, 지금
자취방에서?
아,
어, 아쉽네요, 살짝.
네. 그분들도 한 번씩 돌아봐야 되지 않을까 우리가. 제 친, 예, 제 친구도 이제 그런 친구들이 있는데, 예,
솔크? 친구들이 있잖아.
맞아. 함께하는 행복하잖아.
걔는 그 혼자 카페 가가지고 이천이십사 년 계획 세우고 있더라고요.
아, 야, 행복하네.
음.
아, 진취적이네.
오, 진취적이네.
아, 그렇게라도 크리스마스를 알차게 보내더라고요.
음, 어떻게 보면 제일 효율적으로 그래.
아이, 제일 효율적이고 제일 멋있다.
혼자 보내도 행복하게 보낼 수 있어.
혼자 보내면 오히려 더 행복한 사람도 있어.
맞아.
그 프레임이야. 크리스마스 때 뭐 누군가 뭐 연인과 이렇게 알콩달콩 이거 프레임이야.
아, 그래. 무슨 혼자 보내면 되게 뭐 쓸쓸한 그런 것처럼 되게 너무 그러는데, 근데 우리가 또 이런 말하면 또 기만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아.
우리는 이렇게 그렇게 놀아놓고.
맞아. 쓸쓸하긴 해.
<laughs> 근데 친구끼리 놀러 온 애들도 많더라. 명동 가니까 성인 말고도 중고딩들 있지. 막 지들끼리 몰려다니면서 막 까르르 거리는데 귀엽더라고요.
아, 저희 샵에도 막 남자분끼리 오고 그랬어요. 크리스마스인데.
그러니까 잼민이들 막, 막 명동 신세계백화점 앞에서, 눈, 앞에서 눈싸움 하는데 어떤 커플 여자가 맞은 거야. 그 눈에.
아!
남친이 빡쳐가지고 초, 초딩한테 이렇게 째려보더라고. 이렇게 째려보면서 얘들아 사람 많은 데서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다 이러더라고.
<laughs> 초딩한테?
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놈의 그 개구장이 녀석들 그 말 끝나자마자 삼십 초 뒤에 또 하고 있더라고.
와.
그 커플들 가니까.
말 안 들어.
에휴.
그래도 크리스마스 지나고 이번 주 또 연휴잖아요. 똑같이.
왜?
새해, 새해.
새해.
아, 일월 일일?
어, 신년이잖아.
예.
뭔가 좀 이어지는 느낌이겠다.
음.
좋겠네.
근데 나는 또 이런 생각 들더라고. 좀 쓸쓸한 얘기긴 한데
음.
형 생각 요즘 많이 드네.
생각 삼 대 칠백이야 나.
어.
크리스마스나 연말이나 이 기분이 잘 안 나.
왜 그래?
그러니까 내 삶에 있어서 그 의미가 줄어들었어. 그러니까 옛날 이십 대 때는 아, 크리스마스 엄청 특별하고 오늘 뭐 해야지
음. 음.
그런 게 없어?
그런 게 없어. 나 이렇게 현실을 살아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갖고 있는 의미가 좀 나한테 줄어든 것 같아.
아,
애가 생기면 또 달라질 것 같지 않아요?
아, 또 애한테는 또 꿈과 희망을 좀 줘야 되니까.
애기 또 기쁘게 해주려고 옛날에 그 이십 대 초반에 그 마음이 또 살아날 수도 있지.
그렇지.
그런 의미에서 제 계획을 말씀드리자면 저 이천이십사 년 최대의 계획, 저 애 낳기입니다.
오.
오.
어, 저 준비할 거예요.
저는 이제 크리스마스를 여친이랑 보냈으니까 이번 주 연말에는 본가에 내려와서 가족들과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랑?
음.
엄마한테 떡국 끓여달라 해야지.
여자친구가 만나자 하면.
아니 또 이제 크리스마스 때 놀았으니까 여친도 이제 여친 가족들이랑 보내고 저도 제 가족들이랑 보내고
음.
아니, 무조건 만나야 된다 하면. 너 어떻게 해?
뭐 잠깐 만나서 밥 먹고 집에 내려가도 되니까.
하루 보내자 하면.
그냥 아예 엄마한테 전화해야지.
어.
못 간다고.
<laughs>
와, 이래서 자식 태어나봐 소용없어.
엄마! 엄마, 남자친구가 나 집에 못 가게 이러려고. 음. 얘가 너무 같이 있지. 내 엄마가 만들어준 떡국 먹을라 했는데 이러려고요.
좋은 방법이네.
내 자식이 이러면 진짜 나는.
아니 자식도 자식의 길에 가야지.
그건 맞죠.
서른, 서른두 살인데.
<laughs> 아니지. 그래도 내 이, 이 감정을 여친한테 쏟을 때도 쏟고 이제 또 가족한테도 대만에서 사온 나 저 고량주 들고 어, 아빠랑 한잔 하고 이런 시간도 필요할 것 같아서.
금문고량주? 오. 어, 아버님도 술 잘 드셔?
좋아하시지? 효도 좀 해야지.
효도르처럼?
예? 아, 나 여자친구가 곧 생일이라.
어, 추천해줘, 생일 선물?
아니, 생일 선물로 저 어그부츠 있죠, 어그.
응.
그거 사줄라 했거든? 모델이 없는 거야. 다 나간 거야. 남의 여자친구 어그 사주고 나 내 여자친구 어그를 <laughs> 못 사줘.
그 내가 갔던 편집샵 가봐. 화경이 선물이에요.
<laughs> 여자친구 선물을 내 돈으로.
<laughs> 아니.
아.
오. 귀엽지?
그러네.
확인 잘 신고 있지?
아유, 화경이 엄청 잘 신고 있지.
그거 시그니처 모델이지.
음.
그게 없더라.
길이가, 길이가 또 나뉘어져 있어.
그러니까 이 긴 거밖에 없어. 엄청 긴 거.
근데 그거 신잖아?
음.
그거밖에 안 신어, 겨울에.
근데 그거 엄청 많이 신고 다니더라.
나도 저거밖에 안 쓰잖아.
저 백화점, 신세계 백화점 갔는데 과장 조금 못해서 반이 저거 신고 다녀, 어그를.
유지지?
에, 근데 포기했어요 이미. 여자친구. 아, 없으면 사지 말자.
이 그때 사줘야지.
아,
와, 넌 진짜.
야, 그때 사줘야지.
나 같이 포기했는데 다른 거 생각해보라 했는데.
와, 너 진짜 로맨틱이 없다.
<laughs>
난,
포기했을 때 이렇게 나타나면 감동이 두 배야, 재영아.
아 진짜?
써.
난 오히려 그런 상황이 오면 감사해.
아 기회다.
어, 어, 기회지.
기회지.
이거 이거 형님들한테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야. 이거야?
이건 내가 감동을 줄 수 있는 기회야.
포기할 정도로 어려운 상황인데 네가 구해왔다는 건 너의 그 정성이 또 보이잖아.
아, 상황 복잡하게 만드네 그거를 카메라 앞에 말해서. <laughs> 그걸 해야 되잖아.
영상 봐? 영상 봐?
<laughs> 굳이. <laughs> 그거 어디서 구하냐 근데?
편의점 내가 전화해봐. 내가 이따 알려줄게.
새 거 파는 거지 편집점. 아, 빈티지 이런 데 아니지?
<laughs> 새거, 새거.
음, 새 거 해야지. 아 그리고 나 주말에 좀 훈훈한 해프닝들 몇 개 있었다. 내가 이제 친구가 고등학교 동창이 수원에서 저 결혼식을 해가지고 이제 서울역에서 기차를 타고 수원으로 가던 기차 아니었어.
어.
수원역, 수원역입니다. 내리실 분은 미리 준비해주세요. 이래가지고 이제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복도로 가려는 찰나에 어떤 여자분이 똑똑 치는 거예요. 아, 엄청 오래전부터 팬이라고 편지를 공책 찢어가지고 편지를 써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접어가지고 편지 모양으로 딱 주시더라고.
오. 와. 와.
그 편지 내용 읽어보니까 엄청 예전부터 본 팬이고 서울 여행 왔다가 이제 지방에 이제 집에 내려가시는데 우연히 날 보게 됐다.
음.
너무 신기하다.
와, 선물이네.
음, 귀엽게 이제 삐뚤빼뚤 기차 흔들리는 기차에서 쓰셨더라고요. 정성스러운 편지 감사합니다. 제가 경황이 없어가지고 막 살갑게 못 해드려가지고 사진을 찍긴 찍었는데도 막 내리는 도중에 찍고 막 이러느라 잘 못했는데 감사합니다.
징그럽구나, 평소처럼.
결혼식장에 있는 카페를 시간이 남아서 갔는데 근데 이제 직원분이 또 알아보신 거야. 컵홀더에 삼 하고 이제 하트를 써서 저한테 이렇게 주셨어요.
오.
그분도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이 팍팍한 삶의 그 어떤 그런 아주 따뜻한 크리스마스 연휴였다.
종종 그런 경우 있는데.
아, 저는 진, 저는 진상 부렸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빠밤 빠밤 빠밤.
아, 아, 조회수가 저조했네요.
심심먹방 배댓 읽기. 아, 제가 먹자고 한 거였는데 죄송합니다.
칼국수 먹었을 때?
역시
맛있게 먹었으면 됐어.
좋아요 육백사십삼 개.
와, 이분 드디어 되셨다.
와, 전혀 근데?
애국보수 리재영 크리스마스 선물 갑니다.
<laughs> 쭉 읊어주시죠.
배댓 도전 영상 속 리 모음집 하트. 외능리 외로운 늑대 리재영, 삼길이 삼대장 기상캐스터 리재영, 아물리 아시아의 물개 리재영, 이효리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효자 리재영, 자살리 자신감 하나로 살아온 리재영, 엄뒤남 엄홍길의 뒤를 이을 남자 리재영, 모해리 뭐든지 해내고야만 하는 남자 리재영, 에보리 애국보수 리재영, 아예 현남 아주 예민한 혓바닥을 가진 남자 리재영, 인체리 인간계 최강 리재영, 먹진남 먹는 거에 진심인 남자 리재영, 인자강 인간 자체가 강한 남자 리재영, 임하리 임기응변 하나로 살아온 남자 리재영, 거근리 거지근성 리재영, 한자강 한국인 자체가 강한 남자 리재영, 포모남 포기를 모르는 남자 리재영, 역왕리 역사왕 리재영, 은배안 음료는 배가 안 찬 리재영, 장재영 장이 아픈 리재영, 임폴리 인간폴로 리재영, 스윗리 sweet한 남자 리재영.
그건 뭐야?
계속 만들어주세요 재영이 형 하트.
아,
와, 별명 개 많네.
어우,
아, 몇 개는 만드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몇 개는 본인이 만드신 것도 있네. 아, 근데 별명 잘 만들었네, 별명.
너무 많다 진짜.
그러니까 엄디남이 뒤진다.
<laughs> 아, 근데 킬바사는 하나 이상은 못 먹겠다.
아, 하나가 딱 좋다.
아,
어.
맨날 말하는 것 같은데.
어. 엽떡 소스가 또 자극적이라 자극 플러스 자극이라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음.
킬바사는 그냥 흰 밥 그냥 케첩 찍어서 이렇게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자극적인 거, 자극적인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조합은 좀 추천드리기 좀 그렇습니다.
맞아.
음.
요출이?
<laughs> 어.
요 조합은 좀 추천드리기 그래, 그런 남자리세요?
요추리. 자, 그래서 오늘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심심 먹방
오,
와,
맛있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네.
마지막이네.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심심 먹방은 끝났고 이천이십사 년 신년 심심 먹방으로 저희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Yes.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뭐야?
<laughs> 변형, 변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다봉.
내년에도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